초구. 키움의 두 번째 투수 조상우 선수입니다.
조상우.
초구. 초구 때렸습니다. 유격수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
팔 번 타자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에 박상원 선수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구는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조상우 선수입니다. 세 번째 공 낮게 왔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 초구. 초구 때려. 초구. 초구 때려. 초구 갑니다. 원볼입니다. 원볼. 강하게 돌려보았는데 스윙 스트라이크. 원앤원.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은데요.
잡아당기면서 왼쪽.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일 번 타자 좌익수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최인호 선수입니다. 왼쪽으로 공을 띄웠습니다.
오이삭으로 내보내고 있네요.
타자.
일 사 주자 일 루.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페라자 선수입니다. 원볼. 이 구 파울.
저렇게 스윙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상대 투수에게 스트라이크 존만 넓혀주는 결과가 됩니다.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